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저는 현재 거의 사십 대에 다다르고 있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저는 순자산 십억 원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도 오래가지 못했죠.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주식시장의 하락으로 인해 순자산은 다시 십억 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 후 이천이십삼 년 삼월을 이후로는 안정적인 십억 원 이상의 순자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흐름을 볼 때 조만간 순자산 이십억 원을 달성할 수도 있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 년에서 십오 년 전만 하더라도 십 년 안에 십억 원을 모으자는 텐텐이라는 목표가 유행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당시에는 십억 원이 은퇴를 고려할 수 있는 꿈의 숫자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제로 십억 원을 모아보니 그때의 기대와는 크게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십몇 년 전만 해도 십억 원을 모으면 부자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몇몇 조사에 따르면 최소한 사십억 원이 있어야 부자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모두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식비, 주거비, 의료비 등 모든 생활비가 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 결과 십억 원의 자산을 모았다고 해도 실질적인 가치는 약 오억 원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절실히 느끼며 단순히 자산의 크기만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자산의 가치와 구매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이런 상황에서 레드퀸의 우화가 떠오릅니다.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내용의 이야기죠. 만약 우리의 전체 자산이 매년 오 퍼센트 정도의 물가 상승률만큼 증가하지 않는다면 실질적으로는 점점 더 가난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자산을 불리고 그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부자는 둘째치고 생존을 위해서라도요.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십 년 후에 목표를 세울 때는 인플레이션을 충분히 고려하여 목표를 최소 두 배 이상으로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참 쉽지 않죠. 아무리 현재 십억 원의 가치가 예전만 못하다고 하더라도 이를 모으는 것은 여전히 중요한 일입니다. 모은 자산을 통해 삶의 안정성을 얻고 미래를 계획하며 더욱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평범한 직장인이지만 운 좋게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이라는 책을 통해서 진지하게 주식 투자를 시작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십억 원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십억 원을 달성했을 때 그중 사억 원은 주식 투자에서 얻은 수익이었습니다. 주식 투자는 저에게 큰 기회를 제공해 주었고 이를 통해 자산을 불리는 시간을 앞당길 수 있었습니다. 삼십 대에서 사십 대로 넘어가면서 여러 면에서 쇠퇴를 느낍니다. 키는 더 이상 자라지 않을 것이고 근육량은 줄어들 것이며 체력적으로도 피로감을 느끼는 게 뉴노멀이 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나이가 들수록 자산의 성장은 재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워런 버핏이 백 세 가까운 나이에도 젊고 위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부분에 있지 않을까 싶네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산이 성장하는 것을 보는 것은 큰 즐거움이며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쌓아온 노력의 결과를 확인하는 과정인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어린 왕자에 나오는 돈 세는 아저씨같이 한심한 모습이 되지 않으려면 적절하게 삶도 즐길 수 있게 노력해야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투자와 자산을 쌓아가는 여정을 계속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저의 경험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돈 자랑만 하고 배울 게 없다는 댓글이 가끔 보이는데요. 저는 주식을 가르칠 능력도 없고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이런 분들 놔두고 제가 가르칠 게 뭐가 있겠어요. 대문에 써놓았듯이 담담하게 저의 경제적 자유의 여정을 기록해 나갈 것입니다. 모두 각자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길에서 서로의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도 다른 이들에게서 많은 도움 받아왔고요. 앞으로 걸어갈 길에 하나의 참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